유럽 축구의 정점에서 그는 움직이는 우아함으로 불렸다. 발롱도르 수상자, 품격의 상징, 클럽과 국가대표 모두에서 위대함을 대표하는 얼굴이었다. 수백만 명에게 루이스 피구는 완벽한 프로페셔널이었다. 차분하고 절제되었으며 쉽게 흔들리지 않는 존재였다. 그러나 조명과 트로피 뒤편에는 침묵의 밤들이 있었고, 긴장으로 가득 찬 라커룸이 있었으며 박수가 증오로 바뀌는 순간들이 있었다. 그는 전설로 찬사를 받는 동시에 배신자로 낙인 찍혔다. 그리고 이제 오십이 세가 된 그는 선수 경력의 마지막 휘슬이 울린 지 한참이 지난 지금, 축구를 떠나기 전 자신이 가장 증오했던 다섯 사람을 공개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 순간은 조용히 찾아왔다. 경기장 위도 아니었고 함성이 터져 나오는 군중 앞도 아니었다. 은퇴 후 여러 해가 지난 뒤 되돌아보는 대화 속에서 오래된 질문들이 다시 떠오르고 익숙한 상처들이 다시 열리던 때였다. 성공이 그의 커리어에 남은 씁쓸함을 지워주었느냐는 질문을 받자 피구는 잠시 멈췄다. 그는 깊숙이 묻어두었던 순간들에 대해 말했다. 깨진 신뢰, 의심받은 충성심, 공개적으로는 미소를 지으면서 사적으로는 그를 깎아내리던 사람들에 대해. 그는 수년 동안 대립 대신 침묵을, 복수 대신 존엄을 택해왔다. 그러나 시간은 비밀을 풀어놓는 고유한 방식을 지니고 있다. 그리고 이번에는 화제를 돌리지 않았다. 대신 그는 끝까지 자신을 따라다녔던 다섯 사람의 행동이 있었다고 말했다. 넘버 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가 합류하자 라커룸 안의 균형은 조용히 바뀌었다. 더 젊고 더 큰 목소리를 내며 끊임없이 요구하는 그는 클럽의 미래를 상징했다. 그것은 피구가 서서히 잃어가고 있던 모든 것이었다. 경기장 위에서 변화는 즉각적으로 나타났다. 공격은 스웨덴 스트라이커를 중심으로 전개되기 시작했고, 피구는 점점 측면으로 밀려나며 공을 더 늦게, 더 적게, 때로는 전혀 받지 못했다. 긴장감은 답답한 리그 무승부 이후의 훈련에서 수면 위로 드러났다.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에 따르면 즐라탄은 공개적으로 피구의 템포를 문제 삼았다. 우리에겐 강도가 필요하지 추억은 필요 없어. 그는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했다. 방안은 순식간에 침묵에 잠겼다. 피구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는 이를 악문 채 상처 입은 자존심을 안고 그 자리를 떠났을 뿐이었다.
그를 가장 아프게 한 것은 비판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이 공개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이었다. 피구에게 존중이란 언제나 사적인 것이었다. 의견 충돌은 문을 닫은 뒤에 있어야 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다시 회복되지 않았다. 패스는 차가워졌고 시선은 날카로워졌다. 클럽은 앞으로 나아갔지만 피구는 점점 더 그곳에서 이방인이 되어갔다. 피구는 즐라탄과 직접 맞서지 않았다. 대신 그는 그 순간을 자신의 시간이 끝나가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로 받아들이며 조용히 분노를 품었다. 축구 실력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그 라커룸이 더 이상 자신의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었다. 모든 전설이 결국 치러야 하는 대가가 바로 이것일까? 넘버 사. 호안 가스파르트. 루이스 피구에게 배신은 항상 그라운드에서만 비롯된 것은 아니었다. 때로는 광이 나는 책상과 신중하게 고른 말들 뒤 사무실에서 시작되기도 했다. 호안 가스파르트는 안정과 충성, 그리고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약속했던 구단 회장이었다. 비공개 회의에서 그는 피구에게 자신이 건드릴 수 없는 존재이며 구단 정체성의 초석이라고 안심시켰다. 당신은 우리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여러 차례 그렇게 말했다. 바르셀로나는 당신의 집입니다. 그러나 압박이 커지자 정치적 압박, 재정적 압박, 경쟁 세력의 압박, 그 약속들은 조용히 사라졌다. 피구는 나중에서야 공개적으로는 자신이 옹호되는 동안 뒤에서는 협상이 진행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조항들이 논의되었고 미래가 도박처럼 다뤄졌다. 그리고 폭풍이 마침내 터졌을 때 그는 하루아침에 상징에서 적으로 변해 아무런 보호도 받지 못한 채 노출되어 있었다. 가장 깊이 베인 것은 이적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뒤를 따른 침묵이었다. 전화 한 통도 없었다. 경고도 없었다. 후폭풍으로부터 그를 지키려는 시도조차 없었다. 모욕이 쏟아지고 지지자들의 눈 속에서 그의 이미지가 불타오를 때 충성을 맹세했던 그 사람은 시야에서 사라졌다. 수년이 지난 뒤 피구는 이것이야말로 자신이 축구 정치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잃게 된 순간이었다고 인정했다.
떠났기 때문이 아니라 궁지에 몰려 혼자 선택하도록 강요받았기 때문이다. 자신의 아이콘을 희생시키고도 지도자는 여전히 신뢰받을 수 있을까? 넘버 삼. 파트리크 비에이라. 어떤 상처는 말에서 비롯되지 않는다. 그것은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린 한참 뒤까지도 흉터를 남기는 행동에서 생겨난다. 파트리크 비에이라는 피구가 상대에게서 존중하면서도 동시에 증오했던 모든 요소를 지닌 존재였다. 지배적이었고 타협하지 않았으며 두려움이 없었다. 그들의 라이벌 관계는 결코 우호적이지 않았다. 같은 그라운드를 밟을 때마다 긴장은 뒤따랐고 존중은 빠르게 적대감으로 바뀌었다. 결정적인 순간은 치열하게 맞붙은 어느 유럽 대회의 밤에 찾아왔다. 경기 중반 피구가 측면에서 속도를 올리던 순간 비에이라는 늦은 태클을 시도했다. 그 태클은 잔혹했다. 스터드는 높이 들려 있었고 망설임은 없었다. 피구는 다리를 움켜쥔 채 쓰러졌고 경기장은 숨을 죽였다. 의료진이 달려오는 사이 목격자들에 따르면 비에이라는 그 위에 서서 고개를 저었다. 그걸 견디지 못한다면 여기 있을 자격이 없어. 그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중얼거렸지만 그 말은 치명적이었다. 그 부상은 피구를 몇 주 동안 그라운드에서 멀어지게 만들었고 시즌의 중요한 시점에서 그의 리듬과 자신감을 무너뜨렸다. 그를 가장 분노하게 만든 것은 고통이 아니라 어떠한 후회도 없었다는 사실이었다. 사과는 없었다. 인정도 없었다. 인터뷰에서 비에이라는 그 사건을 축구의 일부라고 일축했다. 피구에게 그 순간은 그가 사랑하던 이 경기의 어두운 면을 분명하게 각인시켰다. 순수한 공격성 앞에서는 재능과 우아함이 아무 의미도 없었다. 그리고 그날 이후 비에이라와의 모든 만남에는 끝내 사라지지 않는 씁쓸함이 따라다녔다. 존중이 완전히 사라진 경쟁도 여전히 스포츠라 할 수 있을까? 넘버 투. 급진적 서포터들. 루이스 피구에게 가장 깊은 증오는 정장을 입은 인물들이나 그라운드 위에 상대 선수들에게만 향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얼굴 없는 힘에서 비롯되었다. 어떤 휘슬보다도 더 시끄럽고 어떤 수비수보다도 더 집요한 존재. 그의 이름을 저주로 만들어버린 급진적 서포터들이었다.
흰 유니폼을 입고 캄노우로 돌아온 그날 밤, 경기장은 자비 없는 법정으로 변했다. 공을 터치할 때마다 야유가 쏟아졌고 코너 플래그 쪽으로 한 걸음 다가갈 때마다 위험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그 일이 벌어졌다. 관중석에서 동전과 병, 모욕적인 말들이 쏟아져 내렸다. 마침내 그를 평생 따라다닐 장면이 나타났다. 잔디 위로 던져진 돼지 머리였다. 피구는 믿기 힘든 현실과 굴욕 사이에서 얼어붙은 채 서 있었다. 나는 인간 이하로 느껴졌다. 그는 훗날 사적으로 그렇게 고백했다. 그 순간 축구는 더 이상 축구가 아니었다. 그를 가장 괴롭힌 것은 증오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이 조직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이었다. 응원 구호는 미리 준비되어 있었고 분노는 조율되어 있었다. 보안은 망설였고 당국은 지켜보기만 했다. 누구도 진정으로 개입하지 않았다. 그는 이를 악문 채 텅 빈 눈빛으로 실오라기처럼 위태로운 존엄을 안고 코너킥을 마쳤다. 시간이 지나 헤드라인이 사라진 뒤에도 그 기억은 남아있었다. 사과는 끝내 오지 않았다. 책임을 지는 사람도 없었다. 피구에게 그 밤은 열정이 잔혹함으로 넘어간 순간이었다. 팬들이 선수를 한 인간으로 보지 않게 될 때 그들이 사랑한다고 말하는 이 경기에 과연 무엇이 남는가? 넘버 일. 플로렌티노 페레스. 루이스 피구가 결코 입 밖에 내고 싶지 않았던 이름은 권력과 영향력, 그리고 조용한 계산과 연결된 이름이었다. 플로렌티노 페레스는 꿈의 설계자였고 위대함을 약속하며 트로피를 안겨준 인물이었지만 동시에 피구의 눈에는 그의 축구와의 관계를 영원히 바꿔놓은 사람이기도 했다. 페레스가 갈락티코스와 세계 지배라는 비전을 들고 등장했을 때 피구는 더 이상 단순한 선수가 아니었다. 그는 상징이자 선언이었고 더 큰 전쟁 속의 하나의 무기였다. 처음에는 그 관심이 취하게 만들었다. 비공개 회의는 안심시키는 말들로 가득했다. 당신은 초석입니다. 페레스는 그에게 말했다. 모든 것은 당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서서히 분위기는 바뀌었다. 새로운 스타들이 도착했고 위계는 변했으며 결정들은 아무 설명 없이 내려졌다. 실망스러운 결과 이후에 한 차례 긴장된 대화에서 피구는 자신의 역할에 의문을 제기했다. 이에 대한 페레스의 답변은 차갑고 단호했다. 이 클럽에서는 그 누구도 프로젝트보다 크지 않습니다.
그 순간부터 피구는 진실을 깨달았다. 충성은 오직 야망에 봉사하는 동안에만 존재했다. 그의 영향력은 줄어들었고, 그의 목소리는 희미해졌으며, 그의 미래는 그가 결코 들어갈 수 없는 회의실에서 결정되었다. 클럽은 냉혹한 효율성으로 앞으로 나아갔다. 그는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기를 기대받았다. 가장 아팠던 것은 대체된 사실이 아니라 이용당한 뒤 버려졌다는 점이었다. 피구는 페레스를 공개적으로 맞서 비판하지 않았지만 그 원망은 은퇴까지 그를 따라다녔다. 무엇보다 존중을 중시하던 한 사람에게 이것은 궁극적인 배신이었다. 축구가 비즈니스가 될 때 존엄은 어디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가? 루이스 피구가 마침내 축구를 떠났을 때 그는 트로피와 기록 그 이상의 것을 남기고 돌아섰다. 그는 침묵과 굴욕, 그리고 풀리지 않은 분노의 기억을 안고 있었다. 한 시대를 빛낸 위대한 커리어에 가장 어두운 장을 만들어낸 다섯 사람에 대한 기억이었다. 그는 복수를 원하지도 않았고 사과를 요구하지도 않았다. 그는 그저 기억했을 뿐이다. 그리고 어쩌면 그것이 그의 조용한 승리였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질문은 여전히 남아있다. 미소와 전설 뒤에 아직 얼마나 많은 진실이 묻혀 있을까? 그리고 만약 피구가 다시 입을 연다면 그 목록은 정말 다섯 명에서 끝날까? 아니면 세상에 아직 들을 준비가 되지 않은 이름들이 더 있는 것일까?